네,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느냐. 작년 이맘때쯤 저희가 지역 허브를 왔었죠. 바로 동남권 엔젤투자 허브가 개소를 했다지 뭐예요. 아, 동남권 엔젤투자 허브가 개소되었다는 거를 저만 알 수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함께 했습니다. 그럼 바로 동남권 엔젤투자 허브로 가보시죠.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바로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보이실까요? 동남권 엔젤투자 허브 센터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성과 및 공유회를 보러 가보시죠. 가시죠. 내일은
팔월 십칠일 엠씨 정아가 달려온 이곳 지역 엔젤 투자 허브의 성과 점검을 통해 엔젤 투자 생태계의 자생적 형성을 촉진하기 위한 성과 공유회를 성공적으로 열었습니다. 중기부 창업벤처 혁신실장님, 동남권 지자체 및 지방중기청에서 참석해 주셨고요. 한국엔젤투자협회 부회장님, 동남권 허브협의회 민간위원님, 동남권 창조경제혁신센터장님, 권역별 허브센터장님 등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창업포럼 전남
허브 소개 영상과 중기부 창업벤처혁신실장님의 축사, 한국엔젤투자협회 부회장님의 환영사, 기존 허브센터장님들의 성과 발표, 그리고 새롭게 나아가는 동남권 허브 운영 방향 발표, 민간위원 위촉장 수여 및 동남권 허브 현판식으로 지역 엔젤투자 허브 성과 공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남 엔젤 투자허브 센터장 김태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예, 십 년 동안 어, 과학기술원에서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업무를 쭉 해왔었고요. 지금은 현재 민간인들의 투자 지원을 돕기 위한 엔젤 투자 허브로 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예, 먼저 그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입니다. 수도권에 이천육백만 명이고요. 동남권은 부산광역시 삼백삼십, 경상남도 삼백삼십, 울산광역시 백십만 명에서 칠백칠십만 명의 초고대 광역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 많은 물자, 많은 자원들이 수도권에 많이 몰려있는 게 사실입니다.
수도권의 엔젤 투자 생태계를 스타벅스라고 한다면 동남권은 엔젤이너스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부산, 울산, 경남을 합쳐서 벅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동남권의 엔젤인 벅스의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저희 포부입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남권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가는 인구가 많은 권역입니다. 조선, 자동차, 석유화학, 대기업 제조 기반의 제조업체들이 가장 많이 포진해 있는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남 지역의 일 호 엑셀러레이터인 스타트 파트너스 주식회사 이문기 대표이며 인재 엔젤 투자 클럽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남 지역 엔젤 클럽, 엑셀러레이터, 벤처캐피탈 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엔젤 클럽이 이백육십 개 있는데 경남은 불과 여덟 개밖에 없습니다. 매우 투자 생태계가 미흡한 상태였는데 이번에 엔젤 투자 협회에서 동남권 허브센터를 설립하도록 어, 정부와 같이 배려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엔젤 벤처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는 먼저 어, 엔젤 투자자들이 좀 많아야 됩니다. 특히 어, 전문 엔젤 투자자 교육이라든지 어, 여덟 개 엔젤 클럽과 그리고 부산, 어, 울산에 있는 그 엔젤 클럽과 연합을 하여서 동남권 허브센터와 같이 그 공동 아이알 행사 등 어, 이런 게 자꾸 언론에 비치고 엔젤 투자자가 자꾸 증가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데 투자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청년창업사관학교 센터장을 맡고 있는 윤성혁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청년 창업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 지역에서도 그런 붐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개소를 통해서 앞으로 동남권의 많은 청년 창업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에서 스타트업 투자를 하고 있는 시리즈 벤처스 대표 박준상입니다. 사실은 지역은 스타트업이란 단어조차도 조금 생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저변 확대를 위해서 스타트업과 벤처 투자가 무엇인지에 대한 어느 정도의 교육 같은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결국 투자라 하고 하면 재원이 문제일 텐데 이러한 것들을 민간과 공공이 합쳐가지고 벤처 투자, 스타트업 투자를 활성화할 수 있는 투자 재원들이 많이 마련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엔젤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한 판을 깔아주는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하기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기관분들, 그리고 학교에 있는 분들, 지역에 있는 중견기업, 강소기업 대표님들, 또한 투자사들끼리 협업을 해서 스타트업 생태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기관으로 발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을까요? 우리 동남권 엔젤투자 허브가 개소하고 우리 또 이제 지역 엔젤투자 허브의 성과 및 공유회, 아, 너무 멋지지 않았나요? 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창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창원을 기대하며 저는 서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안녕.